인간은 태어나서 여러 환경 조건에 의해 감정이 움직인다. 때로는 갑자기 변화되는 환경에 의해 감정이 요동치다 못해 멘붕에 빠질 때도 있다. 마치 과학에서 설명하는 상변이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다. 물이 얼음이라는 고체가 되었다가 다시 액체로, 온도나 기압이라는 환경에 의해 기체로 되었다가 하는 현상이 그대로 사랑 감정으로도 나타난다고 볼 수 있다. 즉 팔자에서 말하는 상생상극이라는 환경에 의해 감정이 이래 변했다 저래 변했다 하는 것이다. 만약 머리 깎고 산으로 간다면야 산새 소리만 들으며 아름다운 자연만 감상하며 움직이는 감정들을 고요하게 할 수는 있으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속세를 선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러한 속세에 살며 타인의 말에 의해 언제나 감정이 요동친다.
어머 언니, 오늘따라 날씬해 보이네. 어머 얘, 내 끼에서 새 끼로 줄였잖니요. <laughs>
여보, 뱃살이 그게 뭐야? 그 배 12척 들어가 있어? 짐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나온 부인이 있습니다.
뭐가 어째 이 새끼가 요즘 빠말대기를 안 맞아서 정신 못 차렸나? 보자, 상관경관운이 언제인가?
역시 칭찬이든 악담이든 그 사람의 생각일 뿐인데 못 참고 경관 운마다 남편 빠말대기를 수시로 때리고 있다. 그리고 재극인 운마다 또 어떤가
어머 시아가 이번에 김장하는데 마을 사람들한테 쫙 돌려야 하니 와서 거들어라. 시엄마, 부자 보자 하니까 내가 부자기로 보여? 그럴 거면 딸을 한 타스 낳아서 개들을 부려먹어야지. 내가 식모야 뭐야.
하면서 신데렐라의 삶을 바라며 결혼했다가 콩지로 전락했다는 착각에 빠져 산다. 천간의 재성이 드러나면 이러한 재극인만 되는 것이 아니다. 재관구몰이라는 것도 있다. 비겁대운에 천간에 있는 재성을 극해 팔자에 있는 관성까지 구몰시키는 것이다. 남편과 재산이 동시에 관측이 안 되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이다. 그럼 또 이 말을 듣고 비겁대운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걱정 마셔라. 남편과 재물은 파동으로 존재하니 또 열심히 새롭게 시작하면 더 멋지게 입자화 시킬 수 있다. 이 모든 것이 환경에 의해 공부하는 삶의 과정일 뿐이다. 우리는 이러한 환경에 놓여져 감정이 오락가락하며 열심히 인생을 배우고 있다. 이러한 감정의 움직임에는 음양이 들어가 있다. 계수가 갑목을 보면 지난 시대의 학문을 배운다. 하지만 이 목에는 양이라는 갑목과 음이라는 을목이 있다. 왜 나눠져야만 하는 것일까? 갑을목이 아닌 그냥 목 하나로만 존재해도 괜찮을 텐데 왜 모든 오행이 음양으로 나뉘어 수생목을 임수와 계수, 갑목과 을목으로 나눠야만 할까?
보통 임수로 수생목하면 외부 문물과 지식을 관측한다고 배우고, 계수로 수생목하면 갑목에게는 강인함을 심어주고 을목에게는 사회생활에 필요한 지략을 심어준다. 이러한 오행들이 음양으로 나뉘는 과정들을 들여다보면 인간이 가지는 감정의 움직임을 세밀하게 관찰할 수가 있다. 인생의 시작은 어머니인 계수로부터 갑목인 내가 탄생한다. 타인을 인식하는 을목의 과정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는다. 을목의 과정을 인간관계 또는 사회적 관계라고 한다. 갑목을 딱 한 그루의 나무, 을목을 막 얽히고 설키고 뒤엉키고 하는 잡초의 물상으로 비유한 역학자들이 너무나 존경스럽다. 어떻게 이런 물상으로 비유했는지 완전 찰떡인 비유이다. 이러한 사회적 관계를 하기 위해 을목이 존재하는데 여기서 인간에 대한 집착이 생긴다. 감정의 움직임 덕분이다. 양이 음이 되는 순간 만남과 이별이 반복되는 것이다. 참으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명리 공부이다. 자, 병화와 정화도 들여다보자. 병화는 만물을 키우고 생성하고 관측하니 목표를 만드는 역할을 한다. 정화는 하나의 기술을 위해, 하나의 능력과 재능을 위해 열정을 내어 살아간다. 이때부터 만물의 소생과 죽여서 만듦이 시작된다. 여기서 생기는 감정은 생과 사이다. 바로 삶과 죽음의 교차 지점이다. 자녀가 태어남으로써 제1의 인생을 마감하고 제2의 인생이 시작된다. 병화까지 자신이 주인공으로 삶을 살며 인생을 공부했다면 이제는 자녀를 키우는 과정에서 자녀를 주인공으로 두고 제2의 공부가 시작되는 것이다. 자신을 희생하여 열매를 맺어야 하는 삶과 죽음을 갈등하는 시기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 목을 사목과 생목으로 나누고 화를 발생과 인화로 나누게 되는 이치가 여기서 나온다. 그 다음 오는 것이 경금이라는 열매를 얼마나 잘 완성시킬 것인가. 자녀가 있든 없든 중년 이후의 삶을 얼마나 값진 인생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이 경금의 과정에서 신금이라는 열매로 이어진다. 경금이 신금으로 되는 과정에서 재물에 대한 재력과 권력에 대한 집착이 생긴다. 금극목의 소통이 부족하면 꼰대 소리 듣거나 남을 무시하고 괄시하는 결과까지 이어진다. 마지막으로 이 신금이라는 끝이 임수에 풀린다. 이 임수의 기간을 죽음과 동시에 시작되는 터널이라고 한다. 시간이 멈춘 듯 하면서 무한대 시간을 가지는 블랙홀이라고 하고, 죽으면 죽은지도 모르는 삶에 대한 집착이 들어있는 카오스의 과정이다. 온갖 정신들이 다 모여드니 블랙홀이라고 한다.
임수에서 계수로 가는 과정은 집착을 하나 둘씩 내려놓고 다음 갑목 탄생을 준비하게 되는 것이 천간 생각이라는 감정의 움직임이다. 이렇듯 양의 글자가 음이 되는 순간 끝이라는 감정이 발생한다. 초년 시절의 끝, 청년 및 중장년 시절의 끝. 하지만 이러한 과정을 유심히 들여다보면 결국 목이라는 오행은 하나인데 스스로 끝이라는 감정을 가지며 초년의 끝, 그리고 청년 시절의 시작, 청년의 끝, 중년 시절의 시작이라는 감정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쉽게 알아듣기 위해 육신의 상생으로 들여다보자. 비견이 식신을 상생하고 편재, 편관, 편인으로 이어지는 것을 끝이 아닌 변화로 인식하기에 끊임없이 상생을 유도한다. 비견이 상관을 보면 중간중간 끝을 보는 감정의 흐름을 가진다. 상관이 또한 정재를 보면 변화로 인식해서 더욱 박차를 가하는 상생 감정이 일어나며, 편재를 본 상관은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중간중간 감정의 흐름이 끊기는 상생이 이루어진다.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회사를 찾는다는 의미도 흐름이 끊기는 상생이며, 남편 싸대기를 때리고 다른 남편 만나서 더 잘 살고자 하는 인식도 감정의 흐름을 끊는 상생이다. 새 출발의 원인을 만든다는 것이다. 이러한 상생의 흐름을 방해하는 것이 또 있었다. 이를 두고 명리에서는 혼잡이라고 한다. 이걸 하려니 저게 하고 싶고, 저 자식을 만나려니 이 자식이 불쌍하고, 우리는 이렇듯 계절의 변화 속에서 끝이 아닌 변화로 인식하는 것과 흐름이 중간에 뚝 끊겼다는 끝의 의미인 생사를 두고 끊임없이 갈등하고 있다. 어느 날 부처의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무엇을 멈추어야 괴로움이 멈추게 됩니까? 이 질문에 부처님은 다음과 같이 대답하셨다. 일어남을 멈추면 괴로움도 멈춘다. 갈애를 멈추면 괴로움도 사라진다. 갈애는 집착을 낳고 집착은 생사를 일으키며 이러한 생사로 인해 다시 태어남을 불러온다. 이것이 윤회의 원리이다. 따라서 집착을 멈추면 괴로움도 사라진다.